지난 수십년간 도널드 트럼프는 대중들에게 부동산 재벌이자 플레이보이로 알려져 왔습니다. 하지만 현재 공화당의 대선 후보가 된 만큼 그의 과거 행적들이 하나둘씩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하늘 기자입니다.
존 밀러라는 트럼프 대변인이 트럼프 본인이 아니냐는 의혹, 공적 사적인 자리에서의 여성 비하 발언과 행동들, 세금 보고 내역 비공개 논란까지 공화당 대선 후보 도널드 트럼프의 과거 행적이 연일 논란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화당 수뇌부들은 트럼프가 여전히 유권자들의 지지를 받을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세금 보고 내역을 공개하지 않겠다고 한 것 역시 언론이나 정치인들의 관심을 끌 뿐이지 정작 중산층 유권자들은 트럼프의 세금 보고에 관심이 없다는 겁니다.
This is an issue that the media is interested in. It's not an issue that Middle America is interested in, frankly.
I wouldn't be surprised if people don't care. Donald Trump has rewritten the traditional playbook in politics, and I don't know if anyone else could have pulled off what he's pulled off over the past year.
RNC의 린스 프리버스 회장 역시 트럼프에게 변화를 요구할 생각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We want to win in November, and Donald Trump is someone who has been winning more votes in the primary than any Republican nominee in the history of our primaries.
That's right.
한편 뉴욕타임즈가 트럼프의 과거 여성 편력과 비하 논란을 집중 조명한 가운데 인터뷰에 응했던 트럼프의 전 여자친구가 자신의 의도와 다르게 부정적인 기사가 나왔다고 반박했습니다.
I made it very clear many times that I had a very pleasant relationship with Donald and that I never felt like I was being depicted.
지난 1990년 26살이었던 로안 브루어 레이는 당시 트럼프의 플로리다 저택 수영장 파티에서 트럼프의 요구 때문에 처음 보는 사람들 앞에서 비키니를 입어야 했다고 뉴욕타임즈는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레이는 기사상으로는 트럼프가 자신에게 불쾌하고 부정적인 경험을 준 것처럼 묘사됐는데 사실 트럼프는 사려 깊고 관대한 신사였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보도에 대해 트럼프는 트위터를 통해 망해가는 뉴욕타임즈가 나를 강타하기 위한 목적의 기사를 썼다며 반박했습니다. LA18 프라임 뉴스 김하늘입니다.